원줄이 날, 날아가기 전에, 원줄이 날아가기 전에 빨리 입질해야 돼. 안녕하십니까, 흑기사 장원석입니다. 지금 일단 제가 한 시간 정도 밑밥은 뿌려봤습니다. 지금 밑밥 뿌려봤는데 요만한 치어들, 벵에돔 치어들이 간간히 보입니다. 그래서 저 좀 장타를 치게 되면은 큰 씨알들도 좀 한두 마리 올라올 것 같아요, 느낌에. 그래서 오늘은 바로 밑밥 줘보고 고기 활성도 보고 좀 봤기 때문에 이제 채비를 이제 띄울 채비를 바꿨습니다. 찌는 던질찌 공이 번 조수고무, 그 다음에 조수고무, 그 다음에 발포찌 두 개에 지투 봉돌, 삼각돌에 일 호 목줄 두 가닥, 그 다음에 일단 삼 호 바늘로 스타트 하겠습니다. 삼 호 바늘 스타트하고 고기가 이제 안 문다 그러면 이 호 바늘로 바꿔야 되겠죠. 자, 앞방, 자, 뒷방. 지금 캐스팅 한 이십 미터 정도 전방에 하면 됩니다. 밑밥을 딱 던진 그 자리에 딱 캐스팅 들어가면 돼요. 뭐가 살 땡기는데. 그래, 뭐야, 에라이, 오! 아, 벵에돔 있어요. 자, 있다, 있다. 치어다, 치어. 치어. 이야, 까, 까, 깜찍하죠? 아, 그래도 고맙다. 하, 지금 한 열두 시 다 됐는데 이래 되면은 이 세 시 한번 노려볼 만하죠? 세 시 이거 피크 한번 노려볼 만합니다. 지금 미끼를 빵가루를 너무 보슬하게 쓰니까 이 캐스팅하다 자꾸 떨어지네. 지금 목줄이 표층에 뭐가 새끼들하고 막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목줄을 지금 엄청 짧게 쓰는데 딱 두 뼘입니다. 사십 센티미터, 사십 하나, 오십 하나. 깔끔하죠? 대무 들고 말만 말아라. 자, 가보자. 그래. 아따, 새끼들 이거 갑자기 많아졌대. 밑밥에 또 혹했네. 오늘 되나? 오늘 주나?
아이야, 연마들 봐라. 턱턱 끄라네. 야, 또 걸렸다. 오따. 어이, 어이구, 어이구, 뭐고 이거. 한 마리 옵니다. 어이구, 이거 물칸에 물 받아야 되나? 씨알은 뭐 작은데, 어, 또 용 좀 쓰네. 어이구, 괜찮다. 이야, 이거 한번 보자. 이야, 딱 깜, 깜찍하다, 깜찍해. 한 뼘이네, 한 뼘. 하이야, 귀엽다. 자, 니는 어중간하다. 가거라. 아이야, 이거 된대, 오늘. 절단인데. 자, 가보자. 캐스팅을 살살 요래가 요래 찌무개로 요래 하면 한 삼십 미터 날아갔죠. 가자. 완전 보스럽게 달았다. 이건 가가야지. 이건 먹어야지. 이건 먹어야지. 그렇지. 이건 먹었지. 자, 어, 뭐야. 힘 좀 쓴다. 힘 쓴다. 힘 쓴다. 힘 쓴다. 힘 쓴. 어이야, 힘 섞부네. 어이구, 힘 섞었다. 어이구, 힘 섞었다. 물결 따라 쫙 뽑아주면 됩니다. 용 쓰지 말고. 잔발이. 자, 자, 가보자. 어이구, 이건 킵 사이즈 되겠다. 야. 아이고, 담아도 된다. 자, 어이구, 이거 가만히 있어라. 자, 일단, 자, 일단 킵 사이즈 나오죠. 일단, 와, 오늘 기폭이 안 가왔는데 큰일 났대. 어? 손맛 좀 보자고. 그래. 아, 고기 다 어디가 뺐네. 바람 좀 불어, 뿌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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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있다, 있다, 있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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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바라간다. 와, 오늘 양포고기가 완전히 막 일로 갔다 절로 갔다 지 마음대로 막 가네. 어이, 이거, 이거, 이건, 이것도 조금 keeping 사이즈 되, 되겠던데. 자, 되겠다, 되겠다, 되겠다. 자, 일단 뭐 다 담아 놓고 방생할 때 방생하더라도. 자, 그래, 오늘 막 기분 한번 내보자. 자, 잔발이 좀 더 앞으로 들어오나. 뒷방 딱 한 마리 가고, 떨어지는 곳에 그대로 캐스팅. 그렇지, 딱 들어갔지. 자, 바로 모아야지 이거. 그래, 연습 없지. 연습 없지. 그래, 바로 몰아야지. 그래, 연습 없지. 야, 근데 씨알은 그리 크지 않아요. 근데 이거 왜 이렇게 힘을 쓰냐.
어제 비가 오고 양포에 손님들이 없었나? 와, 이거 씨알은 한 기준치는 나와요. 기준치는 나오는데 이 뭐야, 힘이 뭐 이건 한 좀 쓰는데 일자로 쫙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게 일로 갔다 절로 갔다 막 완전 고등어처럼 고등어처럼. 자, 아이고 도발이 바람이 안 불면 덥고 바람 불면 춥고. 자, 가봅시다. 그렇지, 땡겼다. 그렇지, 그렇지. 이것도 담을 수는 있겠다. 담을 수는 있겠다. 자, 딱 입 앞에 걸리네. 일단 담아놓자. 너무 멀다, 일로와. 그러면 미끼를 손에 물을 발라서 이렇게 점도 조절을 더, 더 죽처럼 달아주는 거예요. 막 스치면 막 숨 쉬면 코에라도 걸리게. 자, 도전. 살짝 찌무개로 살짝 던지는 겁니다. 자, 뒷방 나가지 말고. 자, 숨만 쉬도 코에라도 걸리게. 자, 와, 너무 멀리 던졌나? 잘안 비노. 가자. 그렇지, 예상 적중. 아, 근데 씨알이 지금 시간은 좀 안 좋다. 잘다. 잘다, 잘다. 에이, 야, 일로 오나. 잘다, 잘다. 야, 요 경계선이다, 요거. 아, 애매하다. 일단 드라이 사라. 일단 드라이 사라. 일단 뭐 나중에 빼더라도. 뭐지? 에이, 바람. 바람이 부네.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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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던졌다. 바람이 부니까 이 낚싯대를 수면에 완전 바짝 붙여야 돼. 입질 빨리 받아야 돼. 원줄이 날아, 날아가기 전에. 그렇지. 원줄이 날아가기 전에 빨리 입질해야 돼.
많이 올라왔어. 자, 잘 올라옵니다. 오늘 뭐 또 깨주시면 되겠죠. 됩니다. 자, 일단 넣어놓을게요. 어휴. 오늘 같은 날 진짜 없어요. 와, 이렇게 좀 그래도 활성도 좋은 날이 진짜 없었는데 오늘 너무 또 오랜만에 왔다고 또 활성도 이래 살려주네. 고맙게. 그래, 고맙다. 야, 이 두 마리가 두 마리네. 오랜만에 또 이 두 마리가 걸려주네. 어, 한 마리 빠졌나? 한 마리 빠졌네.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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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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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자. 킵, 킵, 킵. 아차. 아유, 보고 자리인데 또 모르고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까뺐네. 어, 보고 아니다. 이거는 오케이, 괜찮아. 보고 아니군. 와, 그래도 열쇠고리 사이에서 요런 거 잡아내니까 좀 나름 기분은 좋아요. 나름 딱, 딱 이십이, 이십삼. 딱 이십이, 이십삼. 자, 가보자. 이야, 물고 살곰 살곰 들어간 입질밖에 없네. 어, 걸렸다. 오, 왔다. 오케이. 있네. 이야, 바늘 살짝 드니까 걸려있네. 이마들, 하, 이, 한 마리 왔어요. 자, 씨알이 안, 암습이. 지금 다섯 시 다 돼가는데 낚시는 한 여섯 시까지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 고기들 일단 방생 좀 해주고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그 큰 씨알은 없어요. 큰 씨알은 없고, 잠깐만 보자. 일단 큰 씨알은 없습니다. 큰 씨알은 없고 뭐 빨리 기포기가 없기 때문에 살아, 살아 있을 때 빨리 좀 보내줘야 될 것 같아요.
장길리에서 이꽝 치고 막 영암에서도 꽝 치고 그래서 그랬는데 오늘 이렇게 고기 잔시알이지만 이렇게 마리수 줘가지고 즐겁게 낚시했습니다. 재밌게 시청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